2021년 11월 17일 수요일입니다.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기도하고 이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생애를 향하여 주께서 베풀어 두신 작지만 소중한 진리들을 우리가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를 향하여 어떠한 친절과 어떠한 관심으로 우리의 삶에 준비해 두셨는지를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베풀어 주신 수많은 축복들 하나하나 세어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무지한 우리가 그것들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하심으로 우리 안에 두신 그 귀한 것들 깨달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인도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말씀들이 삶을 깨우고 할 일을 가르치고 또 사명을 기억하게 하는 아름다운 한 시간 되도록 이 하루의 삶을 주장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문명이 발달하면서 인간의 삶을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화학적 발전 또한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치약과 구강청정제, 그리고 청소용 세제와 세탁용 세제, 더 나아가서 강력한 화학물질을 통해서 인간의 위생과 편리는 나날이 증대되어 갔습니다. 그러나 이 가운데 부작용도 있었으니 그것은 사람들이 때로 그 독성이 강한 물질들을 물로 오인하고 마시는 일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달리 상당히 많은 물질들이 물과 같이 무색, 무취의 형태를 띠고 있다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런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 액체에다가 색소를 집어넣기도 하고 인위적으로 냄새를 첨가하기도 합니다. 포장 용기를 바꾸고 아이들의 손이 열기 어려운 마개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 결과들로 오늘날 우리의 일상에서 이러한 유독성 물질을 물로 오인하고 마시는 경우들은 거의 없어졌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많은 사람들의 지혜와 노력들의 경험들이 축적되어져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으로부터 사람들을 보호하고 그것이 일상처럼 자연스럽게 느껴지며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여러 위험들로부터 안전장치가 존재하는 것처럼 영적인 세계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친절하게 우리를 향하여 그러한 안전장치들을 준비하셨습니다.
인간의 삶이 영원을 향하여 나아갈 때에 우리가 처한 환경이 매우 고독하고 위험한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위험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는 방법들을 준비하셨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입니다. 신명기 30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일 그들이 회개하고 악한 길에서 돌아서면 어떠한 일들이 그들 앞에 일어나게 될 것인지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신명기 30장 1절부터 있는 말씀을 봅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모세는 신명기 30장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백성들의 미래에 그들의 실패와 회복 가운데에 어떠한 일들을 하실 것인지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을 통하여 분명한 위안을 얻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의 내용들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으니 이 1절부터 10절까지 하고 있는 이 성경절에 나오는 말씀들의 핵심은 그들이 어떠한 삶을 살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무조건적으로 회복을 약속하신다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해야 하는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에게도 값싼 은혜를 제공하지 않으실 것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선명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들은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그분을 사랑하고 있음을 드러내야 할지에 대해서 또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주어지는 기별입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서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나는 것이 그분께서 우리를 돌이키시고 다시 그분의 백성 삼으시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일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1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봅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모세는 그 백성들을 향하여 이 엄숙한 요구에 대하여 이야기한 다음에 곧바로 이러한 말을 덧붙입니다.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어려운 것도 아니고 먼 것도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려운 것을 요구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이 그들이 이해하기에 대단히 난해한 어려운 것도 아니었고 또한 이해하지 못할 만큼 신비스러운 것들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이 너무 멀어서 그들이 이루기에 불가능한 것은 더더욱 아니었으며 하늘 또는 멀리 바다에 있어서 누군가 다른 존재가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그들에게 필수적인 도움을 주어야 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다라고 14절에 말씀하십니다.
실물교훈 333페이지는 이 말씀에 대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그들이 이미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 잘 알고 있으므로 그들의 입으로 말할 수 있고 그것이 이미 그들의 마음속에 있으므로 그것을 행해야 함을 이미 알고 있다는 뜻이다. 그러므로 순종하지 않기 위해 핑계할 것이 없었다. 그가 명하는 모든 것은 다 할 수 있는 것들이다. 만약에 어린아이에게 무언가를 가져다 주면서 복잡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매뉴얼들을 들이대고 이것을 익히고 배워서 네가 이 일을 하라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아이들은 절대로 그 혜택을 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아무리 놀라운 신비한 발견과 과학적 진전이 있더라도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언어로 물건이 만들어진다면 사람들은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게 됩니다. 고속도로를 설계하는 설계자들이 자신들이 만든 도로 때문에 동물들의 이동 경로가 끊기고 수많은 동물들이 그 도로 위에서 죽어가는 과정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건널목을 만들고 신호등을 만든다고 동물들의 죽음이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동물들이 적응할 수 있는, 그들이 이용할 수 있는 방법들로 길들을 준비해야만 동물들의 생명을 보호하면서 인간의 편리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사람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불가능한 방법으로 인간에게 제시하시지 않습니다. 모세는 이 이야기를 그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너희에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준비하시는 과정 가운데에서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십니다. 그래서 선택에 앞서서 생명과 죽음, 축복과 저주 가운데에 있는 우리 앞에 중요한 선택의 앞에서 은혜로 이 길들을 보여주시고 할 수 있는 것들로 우리에게 제시해 주셨음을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치 죄인인 인간이 살아가는 세상에서 우리가 다다를 수 없는 이 불가능의 도전인 것처럼 인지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쉬운 과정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가능한 것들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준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살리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속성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그 구원을 우리의 삶 가운데 이해하고 붙잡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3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죄된 인간의 경향이 하나님의 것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 축복으로 주신 그 계명들은, 우리에게 생명을 선물하기 위하여 주신 그 계명들은 무겁고 어려운 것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행적 467페이지의 내용입니다. 극복할 수 없을 것처럼 보이는 장애물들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예수 안에 있는 진리를 순종하지 못할 핑계를 찾으려고 노력할지 모르나 그는 심사를 견딜 수 있는 핑계를 댈 수는 없을 것이다. 그렇게 할 수 있다면 그는 하나님께서 그들이 따를 수 없는 구원의 조건들을 당신의 자녀들에게 부과하셨다는 점에서 하나님께서 공의롭지 못하시다는 것을 입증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원하십니다. 우리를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방법과 절차에 있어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로 준비해 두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요 감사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는 불가능한 것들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모세가 그 백성들을 향하여 확인시켰던 것처럼 이것이 너희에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요한일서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의 삶에 할 수 있는 것들을, 할 만한 것들을 두셨습니다. 오늘 그분의 은혜를 깨닫고 그 위로 가운데 우리의 선택들이 생명을 찾아가는 귀한 결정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길들이 너희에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죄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이 무죄하여 의심하고 불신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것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늘이 우리에게 허락한 이 축복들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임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생명을 선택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귀한 일인지 우리 가운데 확신 있게 우리가 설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의 심령을 또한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하여 베풀어 주신 다함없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께 반응하는 백성 되도록 이 하루의 삶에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